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와인은 프랑스 보르도 지방의 레드와인이고 와인 이름은 샤또 몽페라. 혹시 들어보셨나요? 우리나라에서는 신의물방울 그 만화책에 소개될 때 이 와인을 마셨더니 귀에서 Queen의 보헤미안 랩소디가 들렸다 막 이런 식으로 이제 소개가 돼서 되게 큰 인기를 끌었고, 로버트 파커처럼 되게 유명하신 분도 이 와인은 보르도 지방에서 알려지지 않은 되게 최고의 와인이다 뭐 이런 식으로 극찬을 하셨을 정도로 괜찮은 와인입니다. 그리고 가격대도 한 이삼만 원 정도로 되게 reasonable한 편이라서 와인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나 그냥 단순 궁금하신 분들도 그냥 부담 없이 try 해볼 수 있는 와인으로 오늘 소개해드리고자 가져왔습니다. 일단 병 먼저 보여드릴게요. 보시면 샤또 몽페라 보르도, 역시 샤또답게 라벨에 이렇게 성 모양이 좀 그려져 있는 게 보이고, 그 다음에 쭉 보면은 이천십칠 년 빈티지 보르도 로즈 이천십칠 이렇게 써있네요. 그러면 먼저 한번 색깔, 잔에 따라서 색깔 한번 보여드릴게요. 삼십 분 breeding 했습니다. 짜자자자잔. 잔은 슈피겔라우. 색을 한번 볼 때는 이렇게 하얀색 에이포 용지에 딱 기대서 보면 제일 좋아요. 색깔은 한 미디움 루비 정도가 되는 것 같고, 일단 과일 종류에서는 적당히 익은 자두향, 그 다음에 꽃향기도 나는 것 같아요. 제비꽃, 그 다음에 뭔가 들꽃향 이런 것도 있고, 멜로 베이스라 그런지 비가 오고 난 다음날 그 숲에 들어갔을 때 나는 살짝 축축하게 젖은 향? 그래서 거기 나무 냄새도 있고 풀 냄새도 있고 전체적으로 그 흙의 향이 이제 자연의 향이 좀 많이 있고, 전체적으로 파워풀하거나 뭔가 하나가 도드라지는 느낌보다도 되게 여리여리하고 부드러운 느낌이 좀 강한 것 같아요. 그럼 드디어 맛을 보겠습니다. 어, 맛있다. 어, 일단 맛있습니다. 어떻게 맛있냐면, 일단 제가 맛있다고 생각하는 기준은 거슬림이 없고 진짜 뭐 하나 튀지 않고 밸런스 정말 잘 잡혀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아까 제가 느꼈던 그 되게 부드럽고 섬세한 느낌이 정말 실키하게 훅 넘어가요. 그 파워풀하진 않지만 섬세하고 복잡하면서 되게 엘레강스하고 뭔가 여리여리하면서도 갖출 건 다 갖추고 있는 게 되게 조화롭게 잘 어울려져요. 그리고 동글동글하게 약간의 minerality도 좀 살아있고 탄닌도 정말 딱 적당하게 잡혀있어요. 그래서 심심하지도 않고, 어, 이 가격에서 이런 와인이 최근에 마셔본 것 중에 이, 삼만 원 가격대에서 최고인 것 같아요. 최고. 지금은 지금 시간으로는 한 시간 정도면 어, 향은 근데 확실히 조금 더 열렸어요. 로맨틱한 향이 있고 봄에 어울리는 와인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아까 말했듯이 되게 음성적인 뉘앙스보다는 상큼하고 발랄하고 뭔가 방방 뛰면서 생명력이 느껴지고 봄의 기운을 많이 담고 있는 와인이어서 신의 물방울에서 Queen의 보헤미안 랩소디가 들릴 정도로 우리에게 어떤 큰 영감을 주는 그런 의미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